자, 그럼 스트레칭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놓으시고 두 손을 무릎 위에 얹어줄 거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쑥 당겼다가 툭 떨어뜨릴게요. 어깨를 으쓱했다가 힘 빼고 쑥, 으쓱하고 툭 떨어뜨리고 으쓱하고 툭. 네, 좋습니다. 으쓱하고 툭 떨어뜨리고 으쓱하고 툭. 자, 어깨 긴장 풀어주는 운동이에요. 쭉 떨고 좀 더 강하게 툭 떨어 놓을게요. 다시 한번 툭. 자, 잘했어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깨 긴장 좀 풀고 두 손을 어깨에 얹어서 어깨를 한번 회전시켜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얹고 팔꿈치를 서로 마주 볼 수 있게 이렇게 돌려서 천천히 뒤로 팔꿈치 크게 돌려서 어깨 긴장 계속 풀어놓겠습니다. 이 모든 동작을 하실 때는 어깨 힘 내려놓는 것 중요하고요. 정수리 천장으로 길게 향하면서 척추 중립 자세에서 부드럽게 팔꿈치를 크게 돌려서 원 크게 만들어서 돌려줄게요. 네, 천천히 돌리고, 자, 그럼 이제 방향을 바꾸겠습니다. 다시 팔꿈치 뒤쪽으로 크게 보내줄 거고요. 어깨 힘 빼고 부드럽게 긴장 풀어주면서 팔꿈치를 회전시켜서 내 어깨를 좀 더 크게 부드럽게 회전시킬 거예요. 네, 하실 수 있는 만큼 기운 빼고 몸 이완시키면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번 더 돌리고요. 잘해주셨어요. 자, 두 손을 양옆으로 쭉 내려놓을 거고요. 자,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어서 왼쪽 귀 요 위쪽으로만 살짝 손가락을 건다는 느낌으로 갖다 대겠습니다. 이번에는 귀 쪽 요쪽으로 손으로 잡아 당겨서 약간 목을 뽑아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겨주겠습니다. 자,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, 왼쪽 어깨는 내려주시고 오른쪽으로 머리를 당길게요. 척추 움직이지 않고요. 계속 정수리 늘어나게 척추 길게 늘려져 있는 상태에서 아랫배 힘 약간만 주시고 버티면서 목 옆선을 좀 더 깊게 당겨주실 거예요. 네, 시원하게 늘어나죠? 자, 이제 내려놓고 자, 오른손 옆으로 내려놓으실 거고요. 자, 손은 엉덩이 옆선에 맞춰져 있습니다. 자, 왼손 올려서 오른쪽 귀에 가져갈 거예요. 자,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귀 쪽으로 머리를 살짝 뽑아서 당긴다는 느낌으로 정면 보신 상태에서 목 옆선 정확히 당겨내실 거고요. 오른쪽 어깨 아래로 쭉 편안히 내려주고 길게 당겨줄게요. 자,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좀 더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좀 더 어깨 내려주고 목선 조금만 더 길게 당겨 보겠습니다. 네, 천천히 풀어주고 두 손을 이번에는 머리 뒤로 가져가겠습니다. 이렇게 깍지를 껴서 뒤통수에 이렇게 갖다 놓을 거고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뒤통수를 잡아서 올려서 뒷목을 길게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손바닥으로 머리를 누를게요. 이때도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. 약 한 자기 가진 힘의 한 70% 정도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뒷목을 길게 늘릴 거예요. 턱을 당겨서 목에 붙이고 뒷목을 길게 늘려주시면서 호흡할게요. 천천히 풀어주고 두 손 깍지 껴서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이렇게 눌러서 자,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늘려줄게요. 앞목 길게 늘어줍니다. 천장 바라보고 천천히 풀어주고 한 번만 더 갈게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풀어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두 손을 뒤로 깍지 껴서 주먹을 쥘 거예요. 자, 주먹을 쥐어서 척추 딱 중립 자세로 길게 세운 다음에 손 뒤로 빼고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두 손을 가져오겠습니다. 옆을 돌린 상태에서 턱을 당겨서 내 오른쪽 겨드랑이를 바라보겠습니다. 시선은. 네, 이렇게 해서 고개를 이렇게 당기시면 대각선으로 목 옆선이 쭉 대각선으로 당길 거예요. 쇄골뼈부터 내 귀 옆쪽의 선 쭉 당겨지게 양쪽 어깨에 힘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 힘 풀어 놓으시면서 고개 돌려서 턱을 당기겠습니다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쉬면서 조금만 더 자극 있게 고개를 좀 더 깊이 숙여 볼게요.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만 턱을 더 당겨서 자극 깊게 해줄게요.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, 자, 이번에는 팔을 왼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어깨 긴장 풀어놓은 상태, 고개 옆으로 돌리시고요. 왼쪽으로 돌려서 무릎 정도 내 턱선이 향하게. 자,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고개 숙여서 내 왼쪽 겨드랑이 쪽을 바라보겠습니다. 고개 쫙 숙이시면서 여기 목선 당기는 거, 쇄골뼈 옆쪽으로 당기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당기는 느낌 되게. 자, 당긴 상태에서 어깨 힘 빼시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만 턱을 더 당겨줄게요. 내 왼쪽 겨드랑이 시선으로 바라보시려고 하실 거고요. 허리 굽어지지 않습니다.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. 두 손을 이렇게 쇄골뼈 위로 가져갈 거고요. 자, 이렇게 잡아서 팔꿈치를 내려주실게요. 자, 끌어내리고. 자, 이 상태에서 턱을 당겨서 턱을 내 목이랑 완전히 붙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먼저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호흡 편안하게 하시면서 천천히 하나, 둘, 자, 어깨 힘 빼고 머리랑 목에 들어간 힘도 다 빼고요. 아주 부드럽게 돌려줄게요. 셋. 자, 뒤로 가서는 뒷목이 완전 접히게. 마지막에는 턱이 다시. 자, 반대 방향으로 돌릴게요. 왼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천천히 돌리시고 둘, 셋. 자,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네. 네, 잘해주셨어요. 배 앞으로 내밀지 마시고요. 척추 중립 상태에서 깍지를 껴서 쭉 뒤로 필 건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쭉 뻗은 상태에서 가슴이 앞으로 안 나가고 팔을 올릴 수 있는 만큼 쭉 끌어올릴 거예요. 네, 날개뼈 두 개가 마주 보려고 그러면서 요 견갑골 사이가 엄청나게 자극이 오실 거예요. 자, 그 자극 느끼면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리고 멈추겠습니다. 잠시 호흡하면서 있을 거고요. 천천히 내려놓을 거예요. 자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뒤로 보내서 쭉 팔 뻗을 거고요. 올릴 수 있는 만큼 끌어당길게요. 가슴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. 엉치뼈 두 개 바닥에 단단히 닿아 있고요. 척추는 계속 천장 쪽으로 늘어나고 있어요. 자, 쭉 끌어올릴 만큼 끌어올리시고 잠시 멈춰서 호흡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내려놓겠습니다. 네, 잘해주셨어요. 팔 쭉 뻗어 놓을게요. V자로 올리고 팔꿈치 뒤로 빠지지 않게 그대로 쭉 겨드랑이에서 추를 달아서 끌어내리는 느낌. 쭉 날개뼈, 뒤에 있는 날개뼈를 아래로 끌어내리세요. 자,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. 쭉. 가슴 앞으로 내밀어지지 않고 팔꿈치 뒤로 빠지지 않습니다. 자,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천천히 쭉 겨드랑이 아래서 끌어내리면서 팔꿈치를 몸에 붙일 때 손이 자꾸만 앞으로 나갑니다. 나가지 말고 그대로 내 팔꿈치랑 같은 평면상에 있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를 아래로 끌어내립니다. 척추 길게 늘어나고 팔꿈치 뒤로 자꾸만 빠지려고 그래요. 자, 이렇게 쭉 조여줘. 겨드랑이 쪽을 꽉 추를 매달아서 조여 내리십시오. 자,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, 한 번 더 갈게요. 자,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꾸만 나는 팔꿈치가 빠져요 하시는 분 계실 텐데 자꾸만 노력해 볼게요. 자, 천천히 풀어놓겠습니다. 자, 그럼 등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서 앞으로 손을 살살살살 걸어갈 거예요. 엉덩이를 들어서 무릎 이쪽으로 오게 할 거고요. 턱을 바닥에 대고 손을 꼬물꼬물 앞으로 보내서 내 가슴이 앞으로 닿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 닿게 할게요. 어깨 긴장 풀고 가슴이 바닥에 닿게 하고 등 쫙 스트레칭하면서 잠시 호흡할게요. 천천히 손 움직여서 제자리로 돌아올 거고요.
이마 다시 바닥에 대시고 두 손 몸과 나란히 손등 바닥으로 내려놓고 어깨 긴장 완전히 풀어놓고 잠시 호흡하겠습니다.